아, 시청자 중에 좀 없냐? 좀 잘하는 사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봉준자기장 출동했다고?
예, 대장님.
종족 뭐였어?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죄송합니다. 핵 가능? 아, 너 너무 노매너 된 것 같아. 제가 핵을 너무 좋아해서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아! 모른다 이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건 모르는 거야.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봉준이 형 온다고 집에서 당장 피하라고? 아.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봉준이 형하고 나 알잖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바오한테 물어 뜯으라야겠다.
알겠습니다.
바오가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오가 봉준이 형 물어 뜯으려 하거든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뭐라고? 어? 은비님 오셨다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아니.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어, 오신 건가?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빌드 아시는 분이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한판 하시자고 하셨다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채팅 치셔야 드릴 수 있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우와, 바탕뼈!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보성이 형 방송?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자기 왜 이렇게 반말하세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브이
영호님, 은비님이 영호님 화난 줄 알고 있다고? 왜? 나 화 안 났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솔직히 얘기할게요. 한 시간 전에는 좀 화나 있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전진
아, 화 안 냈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저 화 안 내요, 여러분들. 저 진짜 화 안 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 우리 방 물타기 당해서 화난 줄 알고 있다고? 아, 아니야. 우리 방은 그렇게 따지면 어?
명령을 내리시죠.
아, 그런 걸로 뭐라 하면 철구형, 철구형 철박이들 우리 방 놀러 올 때는 못 견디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유쾌하게 넘기는 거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런 거 뭐
목표 위치는
그런 거 없어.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삐지셨다고?
작업 끝. 작업 끝.
어제 화냈는데 엘에이에서 엘에이 공팔이 맞느냐고 물어보니까 약간 화내던데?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화 자주 낸다고? 나 솔직히 화 안 내잖아. 왜 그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나처럼 화 안 내는 사람이 어딨다고 여러분들. 나 화 진짜 잘 안 내잖아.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아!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그렇게 하죠.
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 화, 화 안 내, 안 내지. 화 안 내요. 이런 걸로 화를 내. 화를 낸다는 거야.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아,
시스템 작동 중.
화 안 내나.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마누라 본부.
부속 건물 완성.
무선 교신
진짜 안 되겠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보여줘야겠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과연 나의 복수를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까 여기다가 내 기억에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내 기억에는 여기에 마인을 깔아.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목표 설정.
<coughs> 아, 가져갖고 내려야겠다.
지시 바랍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니 나 진짜 스타 알려드 아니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니 이영호 선생님으로 그냥 해야 되겠어. 조만간에 감스님도 알려줘야 되고, 어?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그냥 해야겠어 나 이제. 어? 선수 은퇴하고 자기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연구 완료.
듣고 있습니다.
선생님 할까봐 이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감스님 ladder 천오백 점이라고? 딱 요 정도인데?
끝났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했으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양학이에요 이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제가 아이디가 여기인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명령을
좌표를
부족합니다.
내려주십시오.
입력하십시오.
<laughs> 욕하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님이 못 들은 거죠.
준비 끝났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주 잘 들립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 개웃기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총사령관 부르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upply Depot가
아, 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니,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아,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안전띠 채우세요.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아군이
작전 개시.
꽉 매라고 친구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드디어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위치는
고스트 작전 개시.
목표 설정. 갑니다.
야, 패드립하네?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본부 지시 바랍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저는 양학 아니에요. 다른 점수 가도 똑같은 거예요, 어차피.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지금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준비 끝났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드디어 사라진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해충 처리반 부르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배 아파, 씨.
아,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이 사람. 아니, 이게, 아, 진짜 사람마다 이게 웃긴 게 있다니까. 이게 진짜, 뭐 별말 하지도 않았는데 개웃기네. 아, 씨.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고 말고.
홀릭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홀링님이 또 일곱 개 감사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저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우리 또 일본에게 감사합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부속 건물 완성.
고스트 작전 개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명령을 내리시죠.
드디어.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대충 처리반 부르신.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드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디어.
준비 끝났습니다.
사라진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요식기가 욕하, 욕했으니까 얜 더, 더 맞아야겠어.
드디어.
안 되겠어. 가다 놓고 패야겠다, 진짜로.
그렇고 말고.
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흥민이 한번 써야겠다, 간만에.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화 많이 나셨어요?
쥐도 새도 모르게.
핵 그만 쏴요.
핵미사일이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님들 저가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준비 끝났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완료.
전진 앞으로.
고스트 작전 개시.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갑니다. 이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기꺼이. 갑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안전띠 채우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 내 팬이었어? 아, 진짜 미안한데?
제가 처리하죠. 그렇고 말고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사라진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문제 없습니다.
자꾸 증명을 하네! 증명을 어떻게 해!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갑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기꺼이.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드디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아, 그게 차이가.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행님 삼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귀엽네. 아, 재밌는, 아, 재밌는 분 만났네. 아, 역시 상대가 중요하다니까? 스타는 상대가 중요해요. 아, 상대가 재밌네. 아, 씨. 나 진짜 일 대일 강의 안 해주는데 특별히 일 대일 강의 해줬다, 진짜로. 와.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